영상으로 보니까 더 까만 것 같아. 그러면 컨셉을 와인 잔 이렇게 해가지고, 네네,
이게 내가 바꾼 거지? 이렇게 분리가 되는 캠핑형 와인잔입니다. 신기해요. 이거 처음 봤어.
미국 브랜드 지에스아이라고 하는 브랜드에서 나온 스테인리스 와인잔.
음. 이게 그 뭐 생뚱맞게 이 인트로부터 들어가는데 와인 한 잔을 따르고 이분이 누구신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You Are an Artist two 시리즈의 두 번째 아티스트 분이 되시겠네요.
처음에
나도 참 진짜 이 사람 만난 것도 저한테 되게 좀 음, 영향이 있어요. 보통 인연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이 사람이 남자였기 망정이지 여자였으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정말. 그래서 와인을 먼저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인 어떻게 따요? 아,
은근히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는데, 오프너를 사면은 사람들이 보통 요것만 쓰시는데, 여기 이렇게 이런 부분들은 좀 이렇게 좀 제거를 해야 되는 게 기본 룰이고, 이 칼을 가장 제가 좀 추천하는데, 요 칼로 요 코르크 주변을 이렇게 한번 과일 깎듯이 이렇게 살짝 돌려주면 이 주변에 불필요한 부분들이 이렇게 제거가 되고, 이렇게 하고 뭐 이제 와인 따는 거 다들 아시겠고, 자연스럽게 돌려서.
음, 음. 잠깐만. 그 와인 소개부터 해주면 안 돼요, 이걸.
네, 제주도 세화 하나로마트에서 샀는데 만 구천구백 원에 구매할 수 있는 프랑스 와인이었던 것 같은데, 뭐 가게에서 팔면은 오만 원 정도는 팔죠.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싼 거 아니야.
근데 우리는 이제 이런 거를 소비를 해야 되는, 그래서 한 다섯 번 정도 돌리고 여기서 한번 살짝 올려주고 다음번에 또 올려주면 oh my god.
대박. 와, 이거 어떻게 내 책 위에 안, 안 떨어졌어. 자기 책상 위에도 안 떨어지고.
네, 네네. 이렇게 제가 한 잔 따라, 원래 따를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까지 해주는,
이게, 음. 자기 건 자기가 해.
네, 이거 제가 하고 최대한 많이 흔들어서 공기랑 많이 접촉을 해야만 와인의 맛이 좀 산다 그러는데, 저희 같이 술 좋아하는 사람들은 큰 차이는 솔직히 못 느끼겠어요.
나 그렇게 못해.
어차피 취하면 그 맛이 그 맛이고. 저 형 유튜브 재질인가 봐요.
음. 어, 그러니까 되게 잘한다.
뭔가 말을 너무 많이 하죠.
음, 리드를 잘한다.
네네.
일단 이 사람하고 어떻게 알게 됐는지부터 좀 설명을 할게요. 올여름에 제주도 한 달 살이를 했던 숙소가 있어요. 그 숙소가 제주도 세화리에 있는 마음스테이라는 그 호스텔인데 토요일 아침이었어요. 비가 많이 왔었고 주말 아침에 비가 많이 오니까 숙박객들이 밖으로 나가지 않는 상황에 유일하게 남자 손님 한 분이 바깥에 비 내리는 걸 보면서 문 가장 가까운 테이블에 앉아가지고 와인을 마시더라고요. 아침부터. 비 내리는 거 보면서 와인 마시는 사람은 사실 내 과예요. 사실 난 너무 좋아하는 사람들, 그런 감성을 가진 남자더라고요. 그래서 한두 마디를 걸고 두세 마디를 하게 되고 서너 마디를 나누게 되는 저녁 시간이 있었죠. 여자였으면 큰일 났을 뻔한데 아, 다행히 남자여가지고 저도 이제 선을 지키면서 음, 새로운 사람을 알게 됐죠. 나누다 보니까 괜찮은 사람이더라고요. 그런 감성도 있지만 어, 나름대로 이제 사회적인 능력도 있고 그런 급 나누는 얘기는 저리 치우고 사람 자체가 되게 괜찮았어요.
감사합니다.
친구를 하고 싶더라고요. 나는 한두 살 차이 나는 동생일 줄 알았더니 네 살 차이면 뭐 나보다 네 살 차이 나는 여자 동생 있다 그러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남자라서. 저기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laughs> 저는, 저는 아티스트라고 설명을 해가지고 좀 아티스트인지 잘 모르겠지만 스스로는 아티스트라고 생각하면서 삶을 살고 있긴 해요.
<laughs>
그러니까 스스로는 아, 내 삶이 뭐 예술이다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자신 있고 자부심 있게 살고는 있어가지고 형님 만나가지고 좀 새로운 삶을 살게 하는 어떤 계기가 되는 형님이어가지고 굳이 이제 소개한다면 저도 아티스트이면서 아티스트로 살아갈 이제 김성호라고 하는 일반 회사원이고요.
네. 음.
서른여덟 살 직장인입니다.
근데 본인이 평범하다고 했는데 사실 평범하지 않아요. 그리고 매버릭의 눈에 걸리는 사람은 대부분 다 이상해.
이상? 네.
평범하지 않고 이상해. 특별해. 그래서 아티스트가 맞아요. 어, 본인의 그 자부심에 근거해서 어떤 작품을 만들고 있어요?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한 질문입니까?
뭐 그런 거죠. 예.
어, 조그만 반도체 회사, 그 잘 모르시겠지만 반도체 회사 중에 조그만 팹리스 회사라 하시면 또 모르시겠지만 어쨌든 뭐 그런 쪽의 계열에서 지금 <laughs> 업무를 하고 있고, 그런 반도체 쪽의 고객들을, 업체들을 지원을 해주는 업무를 하고 있고요.
음, 몰라요. 음.
저는 판교에서 그런 어떤 조그만 반도체 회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이렇게 한 달 동안 살 수 있었던 이유는 다행히 회사가 작년 삼월부터 재택근무 시행이 가능했고 휴가를 일주일을 냈었고, 오늘은 이제 야트에서 재택근무를 하고 있는 중이고, 갑자기 이렇게 유튜브 <laughs> 영상을 찍게 된 뭐 이런 사연이 있습니다.
네, 약간 좀 다른 얘기인데요. 우리 김성호 아티스트 분하고 제주에서 유튜브 컨텐츠 찍고 싶은 게 있어요. 제주에서 괜찮은 국밥집만 찾아다니면서 할 수 있는 컨텐츠.
아닙니다, 형님. 괜-, 괜찮은 국밥집이 아니라 모든 국밥집, 내 뚝배기를 깨러 가, 가는 거죠.
아,
단순히 맛있는 데만 가면 안 되고 가봤는데 별로일 수도 있고 좋을 수도 있고, 이거는 이제 저희가 선택은 하겠지만 그런 컨텐츠를 저는 이제 제안을 했는데 제가 봤을 때 맛집만 가면 안 될 것 같고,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아, 그 제가 원래 좀 홍대 피플의 아이덴티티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판교 피플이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제주 피플이 됐는데 어, 또 제주 피플이 될 것 같아요. 판교 피플에서 제주 피플 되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되게 그게 되게 스토리가 있어.
세화로 오세요.
판교 피플이었어. 그럼 판교라, 판교에 출퇴근한다 그러면 상징성이 있거든요. 근데 제주로 내려왔다. 궁금해, 그 스토리가. 여기서 또 이렇게 이 와인바 같은 거 하고 싶어 하거든요. 하는지 안 하는지는 한번 두고 볼 일인데 스토리가 있어요. 이분도 감성도 있고 토요일 아침부터 와인 마시는 감성도 있고 하루 종일 해변 나가서 혼자서 태닝하고 와인 마시고 여성스러운 감성 이런 것까지 따지면 매력적인 아티스트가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약간 여자 여자 합니다. 약간 남자들도 예쁜 거 좋아하는 사람 엄청 많거든요. 남자라고 못할 이유가 있, 있느냐. 그래서 이제 저는 스스로가 저 나름대로의 삶을 아름답게 꾸며가고 있으니까 저는 아티스트이면서도 뭐 제 삶의 주인이니까 이제
갑자기 그 노래 듣고 싶다. 그 임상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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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음, 음.
따라라라따라라 그 노래죠. 너무 좋아합니다.
내 삶을 그냥 내버려도 더 이상 간섭하지 마.
삶을 도 근데 그 노래가 왜 그런 노래가 나왔는지에 대한 배경 같은 것도 생각해보면 얼마나 간섭이 많고 그런 삶이었기에 그런 게 노래가 나왔고, 뭐 분명 멜로디와 여러 가지가 좋았으니까 노래가 떴지만 분명히 그쵸 그쵸 그 시대에는 충분히 그런 음악 자체가 임팩트가 있을 수밖에 없는, 지금 생각해보면은 너무 젊은 세대들한테는 더, 저도 젊지만 더 필요한 메시지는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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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매버리 형님을 만나면서 좀 삶에 대해서, 나의 생각에 대해서 조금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계기가 돼서 블로그 같은 곳에다가 나의 이야기를 한번 써보자. 사랑에 대한 이야기, 뭐 최대한 저의 감정과 생각 같은 것들을 한번 좀 한번 써보면서 어떤 사람이 됐을지 모르겠지만 나의 생각을 누군가가 좀 보고 공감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고, 한번 써보고 난 다음에 저의 생각들이 나중에 한 오십 년 후에 누군가한테는 이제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살았구나, 저런 생각을 저 시점에는 저런 생각을 했던 사람이구나 라는 것들을 좀 남기고, 그게 행여나 뭐 저희 자식일 수도 있으니까 제 자식이 그걸 보고 아빠는 뭐 이런 삶을 살, 살았구나, 저런 생각을 하셨구나, 이런 것들을 좀 남겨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부터 블로그, 네이버 블로그 당연히 <laughs> 네이버 블로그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이제 강력하게 했고, 사실 제주도에 있으면서 하루하루 쓰려고 했었는데 놀기 너무 급급하고 술 마시기 급급해가지고 못 썼고, 조금 맨정신일 때 항상 한 아홉 시 이후에 좀 이제 써야겠다라는 개 짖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매버릭 형님을 통해서 저도 깨달은 게 많기 때문에 매버릭 형님이야말로 진짜 아티스트인 게 저에게 이만큼의 영향을 주셨고 생각을 바꾸게 하셨다는 것 자체는 진짜 이 자체가 아트이기 때문에 저한테 영향을 줬고, 그걸에 영향을 받고 난 어떤 누군가가 누군가에 영향을 줄 수도 있고, 아니면 제주도 한 달 생활하면서 느낀 게 좀 나의 삶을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너무 많이 하고, 전 싱글입니다.
그걸 여기서
아닐 수도 있죠. 행여나 이 영상이 언제 올리실지 잘 모르겠지만 올리셨을 때 저는 싱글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인기가 엄청 많습니다.
내가 You Are an Artist를 찍을 때 나는 이 컨셉으로 가겠다고 했는데 이걸 생각하고 나서 불과 이, 삼 주 안에 유퀴즈를 보게 되는 거지. 그 당시에 내가 유퀴즈를 뭘 봤냐면 옛날 프로그램을 재방송하는 걸 본 거야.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있더라고. 기죽지는 않았어. 니는 니고 나는 나니까.
음.
유재, 나는 유재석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존중하는 면은 있어도 그 유퀴즈 같은 프로그램을 이끌어갈 때 질문하는 그런 것들이 나는 사실 솔직히 나라면 더 잘할 텐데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유재석
그러면서 내가 첫 번째 친구한테 질문했던 게 그거예요. 왜냐면 그 지금도 계속 스스로 고민하는 부분이라서 사람들이 다 대답 잘 못하는 부분이기도 하고. 뭘 잘해요?
하면 전 축구를 잘해요.
축구?
네, 네, 저는 네, 사커.
축구? 사커? 풋볼?
네, 저의 맞습니다.
손흥민 그 축구?
저는 축구팀 하나를 운영하고 있고, 러쉬 에프씨라고 하는 축구팀이 있고, 영등포에서 주로 활동하는 축구팀이고, 고등학교 선배님들이랑 뭐 이렇게 아는 통해가지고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 저는 말이 많고 좀, 좀 사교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저는 좀 세심해요.
오, 오, 음, 음.
뭐 이런 생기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자, 그럼 축구를 잘하는 게 아니라 말이 많고 세심하고 주변 사람들 잘 챙기고 이게 잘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그, 아, 그쵸. 형이 말하면 또 그게 맞죠.
음, 음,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취미가 뭐야? 특기가 뭐야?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보통.
음,
그러면 전 취미는 기타 치는 게 취미라고 말하고요.
음,
특기는 축구라고 얘기해요. 왜냐면 특기는 잘하는 거니까.
음,
저는 근데 형 얘기 들어보면은 저는 이제 사람 챙기고 그런 세심하게 스타, 하는 스타일인데 또 그것도 은근 귀찮아요. 뭘 잘하냐고 그냥, 그냥 물어보면은 그냥 축구 같은 게 확 나와요, 입에서. 저 좀 빨라요.
음.
좀 제 인생에서 다섯 가지밖에 없었어요, 삶에. 어, 축구, 친구, 가, 그 가족, 사랑. 어, 맞네.
아, 내 인생에서 다섯 가지 뽑으면 정말 좋았던 거는 꿈.
꿈? 뭐.
나는 꿈이 지금 내가 꿈을 이루고 살고 있는 것 같아. 글을 쓸 거야, 작가가 될 거야, 공부를 좀 오래 할 거야, 막 이런, 이런 것들을 좀 이루고 있는 것 같아. 두 번째, 한번 망해보기를 원했어. 나 사실 사업하다 망해보고 싶었어. 나는 정말로 망했지.
형 화장품 그거 하면서 망했, 망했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 망한 정도는 성이 안 차요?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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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된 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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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또 이제 무슨 더 끝까지 가려고 하는 줄 알았어.
나 집까지 다 털고 왔으니까. 내가, 음, 내가 이걸 인터뷰에 살릴지 모르, 모르겠는데.
아니, 그냥, 아니, 어차피 이거 영상 드러낼 거 많으니까.
어, 망, 망해보고 싶었고. 세 번째가 좀 아픈 사랑을 해보고 싶었어. 아, 네 번째가 우리 꼬맹이들.
아,
다섯 번째가 얕은 것 같아, 야트. 그 다섯 개는 나한테 정말 정말 중요하지. 마지막 질문이에요. 어, 후배, 인생의 후배 같은 분들에게 또는 내가 뭔가 좀 영향력을 갖고 누군가에게 좀 응원의 말을 하고 싶다 그랬을 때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신가요?
후배들에게 아, 있습니다.
네.
생각보다 인생은 짧다. 뭐 이거는 뭐 오징어 게임에 많이 나오는 내용인데 다 거기서 거기고 그게 그거고 다 김치 먹고 똥 싸는 사람들 쫄 필요도 없고 지나가는 아저씨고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음, 음.
저는 그거를 항상 젊은 친구들 간혹 만나면 항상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누구에게도 쫄지 말아라. 어차피 다 비슷한 사람들이다. 너 코딱지 파지? 나도 코딱지 파고 그 사람도 코딱지 판다. 아무도, 아무도 신경 쓰지 말아야 된다는 것들이 이제 그런 것들인 거죠. 아무리 예뻐 보이고 잘나 보이고 하는 사람도 어차피 같은 인간이고 똥 싼다. 이게 저의 모든 후배들과 이런 사람들한테 꼭 해주고 싶은 이야기인 거고 다 거기서 거기다.
어, 오늘 갑자기 아, <laughs> 진짜 웃긴다. <laughs> 아, 웃겨.
마무리 하시, 하시죠, 형님.
오늘 갑자기 이렇게 작가님을 모시고 또 이렇게 이런 생각을 갖고 사는 우리 주변에 한 분을 또 모시고 또 이렇게 이, 이야기를 나누게 되어서 재밌었습니다. 이분과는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몇 번씩 또 뵐 것 같아가지고 어, 제주도에 자주 오겠대요.
자주 오겠습니다, 여러분.
이, 이
저를 찾으시면은 언제든지 오겠습니다.
네. 아, 오늘 되게 재밌었어요. You Are an Artist 시리즈 찍을 때는 그게 있어, 구호가.
어떤 거요?
자, 준비 시작.
You are an artist too.
You are an artist too. 당신도
당신도 아티스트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바이바이.
<laughs>
구독, 좋아요, <laughs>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